안녕하세요. 코인 고선생입니다. 자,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요, 일월 십사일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 가격이 되게 예쁘게 잘 진행이 되고 있어요. 저점을 잘 다져나가고 있고 정고점 자리를 돌파하기 위한 마지막 몸부림이 현재 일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고점만 잘 벗겨낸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나타날 수 있는데, 아, 지금 다행인 것은 잘 보시면 저점을 계속 드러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전형적인 상승 추세 라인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것이 더욱더 고무적으로 판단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요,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입니다. 자, 비트코인의 화면은 어떻죠? 엑스알피와 좀 많이 다르죠? 엑스알피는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하락 추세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비트코인과 엑스알피 가격은 거의 같이 움직임을 우리가 그동안 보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은 지금 전체적인 시장 자체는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좋지 않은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뭐는 좋다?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지금 저점을 들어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완전히 반대 모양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지금 이제 일월 한 중반을 들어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일월달 엑스알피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일각에서는 그런 얘기를 해요. 아, 무슨 움직이냐고, 이거 급락 나올 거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꼼꼼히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엑스알피는 일월달 엄청난 것이 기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장 상승 랠리를 위한 이 번 표시가 등장하는 이 시점, 강력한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 이야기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리플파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중에서는 자, 저점과 고점을 제대로 잡아서 큰 수익을 언제 기간에? 단기간에 나타낼 수 있는, 자, 저점과 고점을 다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단기간에 나타내고 있는 업비트 기준에 엄청난 알트코인들이 지금 많이 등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왜죠? 예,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게 되면 개별적으로 엄청난 종목들이 탕탕탕 튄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조금 익숙한 온톨로지입니다.
온톨로지를 타점을 잡아서 함께 뭐했다? 공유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저점과 고점을 정확한 타이밍에 잡아주셔야 된다. 일명 매수, 매도 타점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 타점 누구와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까? 저와 함께 공유 나누고 있습니다. 왜? 예, 제가 직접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있는 그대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있다. 따라서 이런 공유를 함께 편안하게 문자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항상 오픈해 놓고 있습니다. 그 개인 번호로 언제든지 예, 시청 중간중간 상관없습니다. 신청을 해 주신다면 실시간으로 폭등 랠리 나오는 이 저점 자리를 정확하게 가져갈 수가 있다. 자, 저점과 고점 자리만 제대로 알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생각하지도 못했던 삼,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그냥 그냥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지난번 우리 자그마치 네 번에 걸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번에 걸쳐 저점과 고점, 저점과 고점 이런 엄청난 자리를 주면서 큰 수익을 우리에게 가져왔던 어드벤처 골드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은요, 제대로 저점과 고점만 잡았었어도 거의 백 퍼센트 이상 가까운 이러한 엄청난 수익을 단기간에 낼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내가 고점을 여기서 잡았어. 저점을 여기서 잡았어. 이렇게 되어버리면 어떠죠? 엄청난 손실을 계속해서 볼 수가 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저점과 고점 타임을 잘 잡으셔야 된다. 그래서 실시간 무료 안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칠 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일, 상위 일 퍼센트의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 살짝 좀 들어가 볼게요. 앞서도 잠깐 이야기 드렸지만 저점과 고점을 지금 제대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올려보겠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전형적인 상승 채널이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 채널을 만들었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한 중간 정도 입장에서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인데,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시점에서 강력한 상승이 한 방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고점, 이 상단을 뚫고 올라가는 작업들이 좀 필요해지거든요. 그럼 이것을 올리려면은 강력한 매수세가 분명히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 이 매수세가 언제 어떻게 나올 거냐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단 한마디만 한다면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바로 일월 이십일 날 무엇이 있습니까? 트럼프 행정부의 새로운 등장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엄청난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을 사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그걸 일환으로 누구를 바로 사임시켜버렸죠? 알아서 얘는 일월 이십일 공식 사임을 한다고 하죠. 그 이 발표가 언제 났습니까? 작년 십일월에 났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에스이씨 위원장 사퇴 공식 발표하겠다. 일월 이십일. 그러면 이 게리 겐슬러가 그 자리에 잃게 될 수밖에 없죠. 거기에 친암호화폐 성향의 바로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애킨스가 나오게, 폴 애킨스. 자, 폴 애킨스는 어떤 인물인가라고 했더니 바로 강력한 암호화폐 지지자. 자, 그러면 칼자루를 쥐고 있는 에스이씨 의장이 강력한 암호화폐 지지자다? 그러면 시-, 시장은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엑스알피 관련돼서 에스이씨가 계속해서 괴롭혔잖아요. 그렇죠? 이것은 엑스알피를 매매하는 홀더분들이라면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 괴롭힌 상대가 전학을 가버렸냐? 아니, 죄송합니다. 예, 다른 데로 아예 그냥 이민을 가버렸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엑스알피는 날개 돋듯이 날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안 그래도 응축되어 있는 엑스알피의 에너지가 이제는 폭발할 수밖에 없는 시장이 왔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 상승 채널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 어떤 코인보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일월 이십일 강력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되어질 것이다. 왜? 에스이씨의 붕괴로 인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바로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진행이 될 확률이 매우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시점에서 지금 가격 이 점 오 달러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자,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 예, 자금을 가지고 지금의 엑스알피를 많이 축적해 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왜? 부자가 되기 위해서. 상관이 없다라고 하면 그냥 멍 때려도 괜찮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축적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남겨놓은 이유가 이 축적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부터 그 얘기를 조금 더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계속해서 이야기 좀 드리고 있지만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저점과 고점, 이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지만 시드가 마련이 돼요. 그 시드를 가지고 뭐 합니까? 깎아서 먹습니까? 아니죠. 보유하고 있는 것들을 강하게 베팅을 해줘야 됩니다. 베팅을 해줘야지만 급등 랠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아무리 좋은 게 있는데 내가 수중에 십만 원밖에 없어. 십 퍼센트 수익 나면 만 원입니다. 아, 물론 만 원도 소중하죠. 점심 사 먹을 수 있으니까. 요즘 점심도 만만치 않죠. 만 원 가지고. 그것보다는 백만 원, 천만 원 그 이상의 자금을 가지고 수익을 낼 때 좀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 그렇게 돼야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자유로움을 겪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시드를 만드는 것이 매우 매우 뭐하다? 중요하다. 그래서 저점과 고점 제대로 타임 잡으셔가지고 큰 수익들 내서 시드 만들어서 베팅 강하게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진짜 강력한 상승장 지금 이어질 분위기 일월 이십 날이면 그 이후부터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아니 그 전부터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빠르게 시드 잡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제 영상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최고의 밈코인이 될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 무료 airdrop 받는 방법 지금부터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시간 일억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 프로젝트까지 다시 한번 이야기 천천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하는 말씀 좀 이야기할게요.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선생이 전부 다 드리고 있고요. airdrop 수량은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 저희가 물량 소진시까지 다 드릴 겁니다. 십칠 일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로 리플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지금 트럼프 정부에 있어서 가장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즉 백 배, 천 배, 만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천만 원 기준 십억, 백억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바로 밈코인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폭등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요. 이제는 베이비 도지코인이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어, 시청해서 얼마나 감사드리고 댓글도 부탁드리면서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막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십육 시 고, 아, 칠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삼백사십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어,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삼 개월에 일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예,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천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삼 개월 안에 반드시 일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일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이억, 삼억, 사억 저처럼 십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삼억 정도 매수했고요. 팔 퍼센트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육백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개월에 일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